안녕하세요. 예수의 비전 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링컨 국제학교, 원래는 링컨 국제 아카데미입니다. 이 이름으로 아이들을 보살피려고 애를 많이 써요. 그런데 요 부분에 대해서 전광훈 집단에서 걸고 넘어지기 시작을 했어요. 경찰에게서 연락이 왔어요. 민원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무슨 비리나 부정이나 불법을 저지르는 것이 아닌지 확인하려고 경찰이 연락을 해온 거죠. 여러분, 제가 불법을 저지르겠습니까? 비리를 저지르겠습니까? 근데 이런 짓을 저지르는 거예요. 게다가 거기서 문제 제기를 한 내용들이 보통 악의적인 게 아닙니다. 우리 학교 운영위원 중에 법을 전공한 집사님이 있는데 이거는 의도를 가지고 악의적으로 제기를 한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충분히 그럴 여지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좀 짚고 넘어갈 생각입니다. 재미있는 일들이 몇 가지가 있었는데요. 운영위원장님이 상영환 집사님이세요. 근데 상영환 집사님에게 링컨 국제학교를 후원한다 어쩐다 하면서 또 누군가가 연락을 한 거예요. 근데 후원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덜미를 잡으려고, 무슨 문제가 있지 않은지 트집거리를 찾아내려고 그렇게 한 거예요. 참 교묘하고 악하죠. 어떤 집단이 이렇게까지 하겠습니까? 그 다음에 우리 아이를 보살피는 디렉터가 있어요. 이 디렉터에게 연락을 취한 거예요. 연락을 취한 방식이 뭐냐? 학생을 보내려는 것처럼. 근데 학생을 보내려는 게 목적이 아니라 무슨 불법이 있지 않는지 비리가 있지 않은지 트집 잡을 거리를 찾기 위해서 그런 짓을 저지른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디렉터에게 상종을 하지 말라고 지시를 내려놨어요. 상종을 해봐야 의미가 없죠. 정상적인 사고와 대화 기능이 마비된 사람들하고 무슨 상종을 합니까? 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하여튼 이런 짓들을 공공연하게 저지른 게 전광훈 집단입니다. 이 집단 멤버 전미연 씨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끄집어냈어요. 법적으로 처벌을 받게 할 겁니다. 제가 살인을 저질렀다고 온갖 곳에 퍼뜨렸던 사람입니다. 이메일 내용이 꽤 여러 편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 중에 하나의 내용을 읽어드릴게요. 여섯 번째 내용인데, 안희환 목사의 과거 행적들과 이런 성격을 미루어 볼 때 살인 의혹뿐만 아니라 그가 최근에 설립했다는 링컨 국제학교는 정식 인가를 냈는지, 선교와 사업을 여기저기 벌려놓았던데 어떤 꼼수와 편법을 숨겨놓은 것은 아닌지 같이 조사해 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죠? 이 전광훈 집단이 하는 짓이에요, 이게. 학교 문제에도 걸고 넘어지는 겁니다. 걸고 넘어져 봐요. 걸릴 게 있는지. 걸릴 요소가 있는데 불법적으로 진행한 것이 있는지. 없거든요.
근데 여기 또 거짓말이 들어가 있는데, 선교와 사업을 여기저기 벌려놓았다. 사업을 여기저기 벌려놓았다? 제가 무슨 사업가입니까? 사업을 여기저기 벌려놓게? 그런 거 할 시간 없습니다. 교회에서 말씀 전하고 성경 가르치는 것, 이것만 해도 일이 너무 많아요. 국내 전국 곳곳 다니면서 말씀을 전하고 교회를 깨우고 영혼들 살리고 또 거듭나지 못한 사람들 말씀으로 구원받게 만드는 것, 이것만 해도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이제 다친 다리 회복이 되면서 이제 세계 곳곳 다니면서 또 말씀을 전하게 될 겁니다. 사실은 올해 유럽 코스타에서 주강사로 와달라고 해가지고 가기로 했었는데 의사가 장거리 비행기 어렵다고 그래서 취소를 했거든요. 안타깝죠. 또 총회장님이 일본에서 이제 선교사님들 한 350명 모아놓고 집회가 열리는데 같이 가자고 살짝 제안을 하셨는데 그것도 이제 갈 수 없죠. 또 작년 9월에 독일의 연합 집회 제가 강사로 확정이 되었었는데 거기 역시 취소를 했어요. 대신에 올해 9월에 독일 쪽 연합 집회를 제가 인도하러 가기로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다시 펼쳐나갈 거예요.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말씀 사역을 하는 것, 이것만 해도 정신이 하나도 없을 만큼 엄청나게 일이 많은데 무슨 제가 사업들을 벌려나갑니까? 안 하거든요. 이게 다 거짓말입니다. 자, 이 전면 씨라는 사람 글 마저 읽을게요. 안희환이 저지른 범죄가 있다면 밝혀내서 대가를 치르게 하는 것이 교회들을 난도질, 이간질, 지적질, 판단질로 파시스트처럼 마녀 사냥하며 분열시키고 있는 그에게 제동을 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교회들을 난도질한다, 이간질한다. 요거는 제가 하는 게 아니죠. 요거는 전광훈 씨가 하는 거죠. 뭐 한국교회 목회자들 뭐 90%인가 95%인가가 성령 받지 못했다느니 안티다원 목사님이 보내준 글에 전광훈 씨 영상 분석해서 보내준 내용들이 있잖아요. 거기에 이런 게 있잖아요. 얼마나 목회자들 대상으로 쌍욕을 퍼붓습니까? 제가 차마 인용을 못해요. 욕하는 걸 제가 너무 싫어하기 때문에. 그 난리를 치면서 전광훈 집단이 인격 살해를 저지를 때도 저는 단 한마디도 욕해 본 적이 없어요. 그만큼 제가 욕을 싫어합니다. 근데 온갖 목사님들 쌍욕하면서 이간질 했던 것 전광훈 씨입니다. 난도질 했던 거 전광훈 씨입니다. 심하보 목사님 누가 난도질 했어요? 전광훈 씨가. 이상민 목사님 누가 난도질 했어요? 전광훈 씨가. 심지어 우리 교계 어른이신 극동방송 이사장 김장환 목사님, 이분에 대해서도 얼마나 난도질을 했습니까? 정말 어른이 없죠. 위아래가 없죠. 교만이 극에 달했죠.
바로 전광훈 씨가 하는 행태입니다. 근데 전광훈 씨가 하는 짓들을 저한테 뒤집어씌우고 있어요. 제가 한국교회를 난도질하고 이간질하는 것처럼. 아닙니다. 저는 그런 짓 안 합니다. 한국교회를 보호하기 위해서, 지키기 위해서 오랫동안 반기독교 세력과 싸웠던 제가 왜 그런 짓을 하겠습니까? 한국교회 난도질하며 다 썩었다고 부패했다고 몰아붙이는 이 잘못된 왜곡 세력하고 오랜 세월 싸우면서 시련을 겪었던 제가 왜 그런 짓을 하겠느냐고요. 안 합니다. 하여튼 이분 법적으로 처벌받게 될 겁니다. 나중에 단단히 후회를 하게 될 겁니다. 이거는 내버려 두면 안 돼요. 그 예수비전 후원회 안병직 회장님도 이거 그냥 넘어가면 안 됩니다 라고 저한테 신신당부하는 메시지를 보내셨더라고요. 예, 가만히 두지 않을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만 아니라 카톡을 보냈던 사람들 여기저기 메시지를 통해서 또 이메일을 통해서 명예훼손하고 허위 내용을 보냈던 사람들 전부 다 처벌을 받게 할 겁니다. 회개하시고 공개 사과하지 않는 한 단단히 죄값을 치르게 될 겁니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피눈물 나는 일들 많죠. 피곤하고 지치고 시달리는 일들 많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목소리를 내야죠. 누군가는 싸워야죠. 누군가는 밝혀내야죠. 주님의 교회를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일이거든요. 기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